오늘은 버블의 역사에 대해서 좀 공부 좀 해볼까요? 네, 버블의 역사. 제일 유명한 거 뭐예요? 여러분들 교과서에서도 많이 배웠던 거. 고등학교 때 배웠나? 중학교 때 배웠나? 고등학교 때 거의 배우지 않나? 대공황, 그죠? 대공황이 왔죠. 이십구 년도? 어, 이십구 년도 대폭락하면서 그냥 싹 와버렸지. 주식이, 월스트리트 주식이 폭락하면서 이십구 년도에 대공황이, 경제 대공황이 왔고, 그 여파로 생긴 게 뭐예요? 세계 이 차 대전. 네, 세계 이 차 대전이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세계 이 차 대전이 생기면서 어, 국가별로 무기나 이런 군수용품 이런 거를 생산량을 갖다가 폭증을 시켜야 되니까 한마디로 수요가 확 늘어난 거야. 그래서 대공황이 극복이 됐죠. 황당하게. 그쵸? 경제 위기가 전쟁을 통해서 극복되는 그런 과정. 아, 찜찜해. 아, 참. 근데 여하튼 대공황이 근데 오기 전에 주식값이 결국 엄청난 버블을 일으켰다가 폭락을 해버린 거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왜 왔을까? 사람들이 바본가? 왜 이렇게 바보 같지? 진짜 바보 같던 거는 그 옛날 유명한 거 있잖아. 그 십칠 세기에 있었던 거, 네덜란드에서 튤립 버블. 그거 많이 들어봤죠? 응? 우리 촬영하시는 분 들어봤어? 튤립 버블? 안 들어봤죠? 튤립 버블 되게 유명한 건데. 황당하게 튤립이 되게 좀 비싼 집에서 데코레이션으로 쓰이는 걸로 좋다고 해가지고 그게 되게 막 비싸진 거야. 황당하게. 근데 그게 나중에는 집 한 채 값처럼 막 비싸지고 그랬대. 튤립이. 말이 돼? 십칠 세기 그런 말도 안 되는 버블이 생겼죠. 그래서 어느 순간 버블이 뻥 터지고 나서 다 그지 됐지. 쫄딱 망했지. 그 되게 유명한 버블 얘기고. 근데 그, 음, 설마 비트코인도 그런 건가? <laughs> 알트코인은 좀 심하던데. 아, 비트코인, 비트코인도 몰라. 하여간. 근데 제가 얘기하려면 그런 거, 튤립 버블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일단 그 주식시장에 대해서 있었던 버블. 예. 경제 대공황. 이십구 년도에 있었던 경제 대공황. 어. 근데 그때 왜 생겼냐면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 튤립 같은 버블 같은 그런 바보스러운 게 아니고, 근데 인간은 언제나 멍청하니까. 코인도 버블일 수도 있어. 그, 그만큼 어리석은 버블일 수도 있어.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근데 여하튼 우리 주식 버블 갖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십구 년도 경제 대공황 왔을 때 사람들이 바보라서 이렇게 주식값이 뻥튀기가 된 게 아니고, 이십구 년도에 뭘 거였을 것 같아요? 어떤 산업이 태동했을까? 자동차. 다 마차였거든, 마차. 근데 자동차가 등장을 했어. 포드. 유명하잖아. 헨리 포드. 그 다음에 에디슨. 다 초롱불 켜고 있는데 전기가 들어와. 어? 그 다음에 강철산업. 카네기. 강철산업. 그 다음에 록펠러. 석유화학산업. 그때 다 태동된 거야. 지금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수많은 사업의 기초가 그때 다 태동을 했어요. 이십 년대에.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 아주 활짝 꽃을 핀 거지. 그 산업 열광을 했지. 이것은 이, 인간 혁명이 나타났다. 인류의 혁명이다. 에?
대단한 혁명이잖아, 사실. 지금 생각해봐. 그게 얼마나 놀라운 거였겠어요. 응? 맞지? 그러니까 주식값이 폭등이 안 해. 폭등을 하겠지. 그러면서 낙관적인 견해가 쫙 퍼지는 거지. 이런 어마어마한 혁명이 일어나는데 주가는 계속 올라갈 거다. 더 올라야 돼, 더 올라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세상에 그런 게 있어? 없어. 없다고. 적정 가치라는 건 항상 있단 말이야. 에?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애플 같은 주식 같은 거 얘기하면서. 애플이나 아까 제가 뭐 코스트코도 얘기하고 뭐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도 얘기하고 아까 기존 회사들 얘기 다 했는데, 아, 요즘, 요즘 주식 시장이 저 특히 애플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애플이 퍼가 사십은 말이 안 돼. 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게 미국 국채금리가 지금 사 점 칠 퍼센트인데 이 점 오 퍼센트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너무 비싼 거야. 그러니까 퍼가 사십인 게 말이 안 된다고. 주가가 엄청 고평가되어 있다는 얘기야. 왜냐면 애플은 엄청난 성장성을 갖고 있는 회사가 아니야, 더 이상. 오늘 주크버그도 얘기했대. 더 이상 혁신이 없다고. 어. 근데 애플은 내가 봐서 그냥 나이키 같은 그냥, 그냥 일반 그냥 회사야. 어. 더 이상 엄청난 혁신을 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야. 엄청난 혁신을 하려고 했으면 아이카가 성공했어야 돼. 근데 안 됐잖아. 어. 그만큼 저는 애플을 주도 면밀하게 보고 있고, 대표 지수? 어. 시총이 제일 뭐 일, 이 등 하는 회사니까. 뭐 여하튼 요즘 세상과 비교해 봤을 때. 근데 옛날에 그래서 버블이라는 게 그냥 생긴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었다고요. 생각을 해봐요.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 때 천구백십 년대 생각해봐. 우리 동학농민운동할 때 그럴 때. 그런데 자동차가 나타나, 전기가 나타나. 이게 말이 돼? 어마어마한 혁신이잖아. 그러니까는 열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였기 때문에 많은 대중이 함정에 빠진 거란 말이에요. 버블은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생산성이 실제로 엄청나게 높아졌단 말이야. 부가가치가 폭발을 했다고. 근데 단지 생산성이 일에서 백이 됐는데 주가는 일에서 천이 된 게 문제야. 어, 그게 문제야. 백만큼만 올라야 되는데 천이 됐다고. 그러니까 폭락을 해버리는 거지. 그게 주식 버블 역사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이티 버블. 이천 년도 그 유명하신 아이티 버블. 이건 우리하고 가까운 시기잖아요. 그죠? 아이티 버블 때 인터넷. 여러분 지금 핸드폰 없이 살 수 있어? 스마트폰 없이 살 수 있냐고. 인터넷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유튜브 안 보고 어떻게 살아? 어? 말이 안 되지. 어? 인스타 안 하고 어떻게 사냐고. 그치? 어, 아이티 혁명. 꿈 같은. 그러니까 이게, 근데 아이티가 근데 버블이 생겼지. 똑같아, 계속. 실제 가치는 십만큼 올라가는데, <laughs> 문제는 주식은 백이 된 거야. 어, 너무 많이 올라 버리니까 폭락을 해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말하는 주식 버블이라는 거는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엄청난 산업혁명이 일어날 때 생기는 거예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야. 대중들이 바본가?
맥도날드 주식이 엄청나게 좋으니까 사세요, 사세요 한다고 사람들이 낚여가지고 사겠어? 누가 사겠어? 안 사. 코카콜라 주식이 좋으니까 빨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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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를 한다고 사람들이 미치듯이 열광을 해가지고 코카콜라 주식을 사나? 안 사. 사람을 미치게끔 하는, 대중들을 열광하게끔 하는 뭔가가 있어야 돼. 새로운 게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혁명입니다. 이런 거. 그래야지 버블이 생긴단 말이야. 맞죠? 그리고 실제로 걔가 그냥 사기도 아니야. 아이티 혁명이 얼마나 대단한 혁명이었어. 그 덕분에 우리 엄청난 혜택 누리고 있잖아, 지금. 근데 그럴 때 버블이 생겨. 그럴 때 버블이 생긴다고. 알았어요? 그럼 요즘으로 돌아와 볼까요? 요즘에도 혁명, 요즘에도 사람들 열광하는 거 있잖아. 모든 사람들이 다 열광하는 거. 뭐야? 하나 맞춰봐. 뭘 것 같아? 맞춰봐. 주사 있어. 알아서 갈게. 뭐야? 지금도 열광하는 거 있잖아. 새로운 혁명이 나타났다고. 전기차, 에너지 전환체, 엘론머스크가 하는 다 스페이스X 뭐 등등 다 전부 다잖아. 사실 실제로 혁명이잖아, 그거. 근데 주식 값어치가 과연 얼마나 올라가 있을까는 또 다른 얘기라는 거지. 저는 그게 좀 걱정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난 테슬라가 떨어지면 안 사고 테슬라 제일 사고 싶어. 그런 사람 일 순위야. <laughs> 그런 사람 일 순위야, 일 순위. 어. 근데 하여간 조심을 해라. 아, 그리고 인간의 역사를 돌이켜 봤을 때 주식시장의 버블은 언제 생긴다고요? 혁명이 생길 때 생기는 거예요. 혁명. 대중들이 열광해야지만 생긴다고요. 맞지? 그런 엄청난 일이 생기지 않고는 버블이 끼지를 않아요. 안 생긴다고. 그래서 제가 근데 뭐 테슬라만 이런 거 얘기한 게 아니라 요즘에 뭐 에스엠알, 그 다음에 양자컴퓨터, 봐봐, 다 비슷하잖아. 비슷한 맥락들이야. 그리고 또 무슨 인터넷 뱅킹, 그 내가 좋아했던, 낚였던 회사, 소파이, 뭐 이런 거, 업스타트 이런, 어, 금융, 뭐 금융 혁신이다 이런 거. 뭔가 그런 게 씌워줘야 된다고, 사람들한테. 응? AI. 또 요즘에 AI 혁명 난리잖아, 지금. 아, 참, 내가 AI 얘기를, 에이아이가 대세잖아, AI. 테슬라는 AI 어떻게 보면 일부분인 거고, 자율주행이든지. 그래서 AI 관련 주식 대표적인 게 뭐야? 엠 세븐이지, M7. M7 주식도 PER 계산해보면 너무 높다고, 지금. 너무 높다니까, M7. 회사가 나쁜 게 아니야. 되게 다 좋은 회사인데 버블이 꼈을 수도 있어. 나는 버블이 꼈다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주식 다 정리하라고 다 그러잖아, 지금. 그죠? 아, 미국 주식 다 팔아 치우라고 하더라고. 조만간 폭락할 것 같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맞습니까? 하지만 제 얘기는 한 귀로 듣고 어쩌다고? 한 귀로 흘려. 나 몰라. 허접하다고. 허접한 거 맞아. 어. 맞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저는 허접한 사람인 게 맞아요. 맞기 때문에 허접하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근데 이런 썰이 있다. 이런 view가 있다. 이런 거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근데 이건 역사적 진실이에요. 버블은 언제 생긴다고요? 진짜 혁명, 가짜 혁명이 아니라 진짜 혁명이 생길 때 버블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만 놀라운 얘기 하나 해줄까요? 뭔 줄 아세요? 사실 아이티 혁명이 났을 때 가장 혜택을 보고 주식값이 가장 많이 올라간 회사 하나만 딱 찍어봐요. 뭘 것 같아요?
아이티 혁명의 최대 수혜자. 누구야? 여러 개가 있어. 실제 수혜자 누구야? 가장 큰 수혜자. 애플이지. 누구, 누구야? 애플이라고, 애플. 애플이 아이티 혁명의 가장 큰 혜택을 받은 회사예요. 시가총액이 그래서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거야. 어? 근데 애플을 워렌 버핏이 언제 샀게요? 갈게. 어. 이천십육 년도부터 샀어. 아이티 버블은 이천 년도에 꼈는데 워렌 버핏이 산 시점은 이천십육 년도라고요. 음. 그쵸? 무서운 얘기야. 그러니까 무슨 말, <laughs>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약간 스크루지 같은 느낌이라 약간 사, 약간 무슨 금은방 운영하는 아주 골인 막 이런 분들, 막 금도 갖고 막 깨물어가지고 막 확인해보는 그런 느낌? 음. 숫자로 보여야 돼. 숫자로. 숫자로 딱 보이고 확실하게 쓸 때, 그때 들어가는 거야. 어. 워렌 버핏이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하여간 그렇다고요. 그런 얘기 있으니까. 또 재밌죠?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보지 않아요? 어. 제가 좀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라서. 어. 하여간 가볍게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저 허접한 사람은 맞습니다. 여기까지 할까?